그러면 그 사람 인간 조교를 통해서 뭔가 나에게 다듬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훈련이 있다고 또 해석도 해봐야 돼요. 하나님, 저 사람 왜 치료하지 않습니까? 그럼 아마 여러분이 깊은 기도로 되면 나는 그 사람을 통해서 너를 다듬고 있다. 나는 너를 이렇게 훈련시키고 있다. 그 사람은 내가 너에게 붙인 조교다. 그러면 내가 아무리 그 조교 치워달래도 안 치워주죠. 언제 치워지죠? 그 훈련이 끝나면 치워지죠. 그 사람이 찔러도 반응하지 않는 사람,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히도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, 그것 때문에 시험 들지 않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조교를 일부러 배치해 놓고 내 훈련이 끝날 때까지 그 조교는 없어지지 않는다. 그러나 내가 하나님 기뻐하신 방향으로 잘 훈련받고 연단받아서 내가 뛰어넘어 버리면은 그 조교가 더 이상 필요 없는 사람.